오늘 알아볼 인물은 파파로티 실제 주인공 김호중입니다. 울산광역시 중구에서 사 점 이 킬로미터로 태어났다. 김희재, 이찬원과 동향이며 울산 출신답게 사투리를 쓰면 지역색이 확실하다. 이천십삼 년 삼월 이십일 사이언스 타임즈 인터뷰에서 그는 영어, 독일어, 이태리어로 의사소통할 정도로 구사할 수 있다고 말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불법 도박 혐의로 기소유예 처분을 받았다. 온 몸에 문신이 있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며 왼쪽 팔뚝 쪽에 귀여운 용 한 마리가 있다고 한다. 모교인 김천예고 학생들 사이에서 떠도는 전설이 몇 가지 있다고 한다. 제일 대표적인 것이 일명 연화지 전설인데 김호중이 사귀던 여자친구랑 헤어지고 연화지에 반지를 던졌는데 그 반지를 찾으면 대학을 잘 간다는 내용이다. 서수용 선생님의 매일신문 인터뷰에 따르면 학생 때부터 소리에 끼가 많은 학생이었고 김범수 흉내를 굉장히 잘 냈다고 한다. 경상도 할머니 흉내를 잘 낸다. 유학 후 다양한 음악, 대중성 있는 음악을 하고 싶다는 고민을 하던 중 우연히 내일은 미스트롯을 보게 되었고 같은 고민을 하는 사람들을 보게 되었다고 한다. 남자 편을 하면 무조건 나가야겠다고 마음을 먹고서 미스터트롯 오디션 공고가 뜨자마자 신청했다고 밝혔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로 지원한 게 열 번째 아니었다고. 미스터트롯에 나간다고 했을 때 은사 서수용 선생님께서는 처음엔 속상한 마음에 한숨을 쉬셨지만 선생님으로서 그런 마음이면 안 되지 하시고 미스터트롯에서 김호중이 부른 노래마다의 느낌과 좋았던 점을 말씀해주시기도 하시며 응원해주셨다 한다. 이천이십 년 유월 사랑의 콜센터에서는 유학시절 이 년 동안 혼자서 유럽 여행을 많이 다녔는데 핸드폰을 소매치기 당해 그 안에 있던 유학의 증거가 될 만한 사진이 없다고 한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 팔월 오일 라디오스타에서는 로마의 호텔 일 층 로비에서 충전을 하고 자신의 객실에서 자러 간 사이에 휴대폰을 도난당했다 한다. 당시 경찰을 불러 무인 카메라를 확인하였지만 사각지대라서 범인을 특정하지 못하였다고 한다. 두 달 사이에 말이 바뀐 것이고 김호중이 유학 갔다고 하는 시기에 그의 행적을 보면 국내 활동이 많아 논란이 있는 부분이다. 예전에는 엄청난 애연가였으나 현재는 금연에 성공하였다. 미스터트롯 결승전에서 일 차전 신곡 미션에서 마스터 점수 칠 위, 이 차전 합산 육 위, 온라인 투표 합산 오 위, 문자 투표 합산 최종 사 위를 하며 순위가 계속 상승했다. 특히 김호중이 본선 삼 차전 에이스전에서 천상재회를 부르며 받은 부당한 점수 때문에 오히려 팬수가 급격히 늘어났다. 팬카페 공식 색상은 임페리얼 퍼플이다. 미스터트롯 출연자이고 같이 트롯 에이드팀 미션을 한 정동원을 많이 아낀다. 자기랑 비슷한 어린 시절을 보냈기 때문이라고 한다. 정동원 역시도 많은 인터뷰에서 가장 좋았던 사람으로 항상 김호중을 꼽는다였지만 지금은 장민호를 최우선으로 꼽는다. 이찬원과 같이 춤을 정말 못 춘다. 이 대 팔 안무 연습을 할 때는 뜻대로 몸이 움직이지 않는지 이 몸이 제 거가 아닌가 봐요 하기도.
안무팀이 인터뷰에서 밝히기로는 짝사랑 무대에도 중간에 화려한 안무가 들어가기로 했었지만 모두 엎어졌다고 한다. 미스터트롯이 끝나고 후일담을 다룬 미스터트롯의 맛에서는 이찬원과 자존심 대결을 겸한 댄스 배틀을 벌였는데 십일 호 지고 김 부장님이라는 별명을 얻으며 몸치진에 선정되었다. 미스터트롯을 녹화하며 십이 킬로그램 정도 체중이 줄었는데 프로그램이 끝난 뒤 받는 사랑에 다시 요요가 올 것 같다고 보도본부 핫라인에서 언급하였다. 미스터트롯 탑 칠 중 유일한 짬뽕파다. 즉 현재 남은 탑 육 멤버는 전원 짜장파. 에스타일 인터뷰 중에서 미스터트롯 경연을 하면서 가장 많이 의지했던 참가자는 고재근이라고 말했다. 장르별 팀미션부터 패밀리가 떴다까지 함께하다 보니 고재근이 떨어졌을 때 자신의 실수로 탈락한 것 같아 오열하다시피 했다. 정말로 많이 울었다. 힘든 점들이 생기면 고민 상담도 하고 고재근의 인스타 보면 자주 만나는 듯 사진이 많이 올라오고 사적으로 가장 많이 만나는 사람이라고 밝혔다. 내가 여자라면 사귀고 싶은 남자로 임영웅을 꼽았다. 노래 잘하고 키도 크고 잘생겨서 자기가 여자라면 이런 남자를 사귀고 싶을 것 같다고 한다. 비디오스타에서도 미스터트롯 탑 칠 외모순위 일 위로 임영웅을 뽑았다. 유튜브 댓글 읽기에서 에너지, 엔돌핀, 활력소라는 말을 좋아하며 목에서 악기 소리 남리라는 댓글에 극찬을 주셔서 감사하다며 그런 칭찬을 매우 좋아한다고 밝혔다. 반면에 매력 덩어리라고 표현한 댓글이 있었는데 칭찬은 감사하지만 덩어리라는 말은 자기 몸이 덩어리라서 좋아하지 않는다고 하였다. 디지털 문맹 기질이 있다. 에스엔에스를 잘 안하는 이유가 원래도 핸드폰이랑 안 친하고 잘못 건드렸다가 이상한 거 올릴 것 같아서 그렇다고 한다. 소속사에 들어간 이후로는 조금 더 자주 인스타그램에 글을 올리고 있다. 하지만 아직 익숙하지 않은지 띄어쓰기마다 태그하거나 사진은 대기실 셀카인데 사진과 별 상관없는 현재 위치를 태그하기도 한다. 팬카페에 글을 올릴 때도 처음엔 사진을 첨부 파일로 올렸다. 의외로 인맥이 아주 넓다. 일반인이나 포크송 가수, 인디 가수들과도 친하는데 이천십육 년 대구에서 김광석 노래 잊어야 하는 마음으로를 커버했다. 연예인 인맥도 많다. 결승전 방송날 너무 다양한 연예인들의 응원글이 올라와서 예정된 소속사의 밑작업이 아니냐는 의혹까지 있었을 정도. 보도본부 핫라인에서 개그맨들과의 인연을 시작으로 생긴 인맥이라고 밝혔다. 미스터리 음악쇼 복면가왕 합주 때 가면을 처음 썼는데 가면이 얼굴보다 작아서 디자이너가 수정하느라 고생했다는 이야기가 있다. 비슷한 에피소드로 예전에 교통사고가 난 적이 있었고 당시 출동하셨던 구조대원분들이 목 보호대를 가져왔는데 작은 보호대가 채워지지가 않아 제일 큰 보호대로 교체하였다고 한다. 하지만 큰 보호대마저 채워지지 않았다면서 그 당시 너무 죄송했다고 인터뷰에 밝혔다. 롤모델은 최백호라고 한다. 최백호처럼 한 장르에 국한되어 있지 않고 여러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가수, 누군가의 낭만 가객이 될 수 있도록 노래하는 사람의 길을 걷고 싶다는 포부를 보였다. 기회가 된다면 최백호 선생님이랑 작업을 하고 싶다고 에스타일 인터뷰에서 말했다. 팬텀싱어 예선에서 떨어졌다는 루머가 있는데 지원서도 낸 적이 없다고 한다. 지원을 하지 않은 이유는 잘하는 걸 하는 것일 뿐 도전이 아니기 때문이었다고 한다.
미스터트롯 결승 진출자들의 매니지먼트를 담당하는 뉴에라 프로젝트와 유일하게 계약하지 않았다. 뉴에라 프로젝트가 올리는 미스터트롯 홍보글에 김호중의 사진이 누락되면서 한때 불화설이 제기되었으나 본인과 소속사 요청으로 타프칠 단체 활동 외에는 원 소속사와 개별 활동을 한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논란이 일단락되었다. 다만 여기에는 병역 문제도 얽혀있는 것으로 보인다. 소속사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는 김호중의 유년과 청소년, 청년 시절 독일 유학을 마치고 돌아와서부터 미스터트롯 출연, 대중의 큰 사랑을 받고 있는 현재 등 다이내믹한 인생 역전 이야기를 바탕으로 영화를 제작할 예정이라고 전했다. 이천이십삼 년 유튜버 이진호가 공개한 트로트 가수들의 행사비에 따르면 김호중은 행사비 사천만 원 정도를 받는다고 한다.